안녕하세요. 저번 헐크에 이어서 우리가 함께 알아볼 영웅은 가모라입니다. 헐크와 마찬가지로 초록색 피부의 영웅이고요. 이 마블 엔드 타임 아레나에서 가장 조심해야 될 색깔은 초록색이에요. 이 초록색 영웅들이 굉장히 하나같이 강력한 영웅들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일단 가모라는 영화에서도 그렇게 중요한지 몰랐는데 인피니티 워에서 아주 중요한 위치로 갑자기 급부상했죠. 네, 스킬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에서는 제일 중요한 역할이지만 게임에서도 중요한지는 스킬을 따져봐야겠죠. 패시브 스킬 치명상. 가모라가 궁극 스킬을 제외한 모든 공격을 할 때마다 지속 피해를 입히는 출혈 효과를 줍니다. 해당 효과는 중첩이 되고 대상에게 궁극 스킬을 사용하면 중첩수에 비례한 피해를 입히고 출혈 효과는 지속시간이 다하거나 궁극 스킬 피해를 받으면 사라진다. 그러니까 때리면 이제 그 일정 시간 동안 데미지를 주는 그 출혈 효과를 주는 거고요. 일반 공격이든 스킬이든 다 이런 효과가 중첩되는 것 같아요. Q 스킬 칼날베기. 마우스 커서 방향으로 돌진해서 검을 휘둘러 적에게 피해를 입힌다. 대상의 배후에 공격을 하면 더 큰 피해를 입히고 최대 3회 연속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스킬로 일반 공격을 하면 도중에 Q로 끊어서 또 때릴 수가 있는 스킬이 되는 거고요. 최대 3번까지 쓸 수가 있고 뒤에서 때리면 추가 데미지가 있다고 하네요. W 스킬은 쾌속 질주. 지정한 방향으로 빠르게 질주하고 일정 시간 동안 이동 속도가 올라가고 질주하는 동안 스킬을 한 번 더 쓰면 마우스 커서 방향으로 찔러서 피해를 입히면서 이동 속도를 느리게 만드는 역할을 하고요. E 스킬 앙갚음. 준비 동작을 한 뒤 검을 크게 휘둘러 주변 적들에게 피해를 입히고 검을 휘두를 때 모든 방해 효과의 명령 상태가 되고 주변에 있는 적의 발사체를 파괴하며 출혈 효과에 걸린 대상을 출혈 중첩수만큼 기절시킨다. 그러니까 Q나 W 일반 공격을 이용해서 출혈을 쌓고 E를 공격하면은 기절을 시킬 수 있는 것으로 보이고, 이게 조금 범위, 본인을 포함한 범위 스킬인 것 같고요. R 첫 번째 스킬 꿰뚫는 일격. 일정한 대상의 뒤로 빠르게 이동해서 대상에게 피해를 입힌다. 그러니까 그 대상의 뒤로 이동을 한다는 거고요. R 두 번째 스킬은 스킬을 사용하면 즉시 이동 방해 효과를 해제하고 이동 속도와 공격 속도가 올라간다.
그리고 일반 공격이 2연타로 변경된다. 일반 공격 강화 스킬에 그리고 이동 방해 효과를 해제하면서 이동속도, 공격속도가 올라가는 자기 강화형 스킬인 것 같고요. T 첫 번째 스킬, 처형 집행. 출혈 효과에 걸린 적 영웅을 발로 차 뒤로 밀어내고 전방으로 도약해 내려찍어 주변 적들에게 피해를 입히고 공중으로 띄운다. 네, 여기에 이제 궁극 스킬을 제외한 모든 스킬 피해를 받으면 출혈이 사라진다고 했는데 그 궁극 스킬인 것 같아요. 뛰어 올라서 공중으로 띄운다는 내용이 있고요. T 두 번째 스킬은 최후의 일격. 정신을 집중하고 지정한 대상에게 돌진해서 대상의 최대 체력에 일정 비율만큼 피해를 입힌다. 체력이 일정 비율 이하인 적에게만 사용할 수 있고 적의 체력을 모두 잃고 쓰러지면 최후의 일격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한다. 속박 상태에서는 해제하고 스킬이 사용 가능하다. 그러니까 처형 효과가 있는 걸로 보이고요. 적이 체력을 잃고 모두 쓰러지면은 최후의 일격, 이 재사용 시간이 감소해서 또 다른 대상에게 이 스킬을 쓸 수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자세한 거는 게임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맨하탄으로 이동을 하고 있고요. 자, 녹색 피부 아주 잘 보이죠? 네, Q는 즉시 발동하는 스킬이고요. 마우스 방향으로 칼을 휘두르는 스킬.
거기서 싸우자.
W 스킬은 이동기로 쓸 수가 있고요. 이동한 사이에 W 한 번 더 누르면 방금 베는 모션을 볼 수가 있었죠.
내가 맡을게.
이렇게 말이죠. 이 스킬은 그냥 본인 주위로 칼을 휘두르는 스킬이고요.
난 두려움을 몰라.
한번 전투병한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처리 가능한 임무야.
이게 평타, 그러니까 일반 공격을 캔슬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일반 공격 관련한 아이템 가면 효율을 더 끌어올릴 수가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난 두려움을 몰라.
이런 식으로 때리고 때리고 Q, 때리고 Q.
충분히 처리 가능한 임무야. 내가 맡을게.
굉장히 강력한데요. 자, 한번 전투병을 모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발전하는 건 좋은 일이지. 난 두려움을 몰라.
그냥 죽어버려가지고 이게 기절이 되는지를 모르겠네요. 너무 강력한데요, 가모라.
식은 죽 먹기군.
지금 기절이 된 건지 잘 모르겠네요. 기절이 되는 건가? 0.3초. 너무 빨라서 이 기절을 확인하기는 조금 힘들 것으로 보이고요.
난 두려움을 몰라.
첫 번째 스킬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처리 가능한 임무야.
영웅한테 쓸 수 있다고 하죠. T스킬. R은 타겟팅으로 적 뒤로 이동할 수 있는 스킬이고요.
저리 비켜!
네.
난 두려움을 몰라.
이런 식으로
어쩔 수 없었어.
이 R로 뒤로 간 다음에 Q로 때리는 이 콤보가 아주 유용한 것으로 보이고요. 기절을 하네요. 지금 별 표시가 뜨죠.
승리는 내가
패팅 때문인가? 네, 기절합니다. 기절해요. 기절을 하죠.
내 칼을 피해봐.
네, 기절을 합니다. 수치로 확인 가능하죠. 확실하게. T스킬을 한번 다시 써볼게요. 워낙 빨리 지나가가지고 R로 넘어가서 이렇게
저리 비켜!
이런 식으로 쓰는 스킬이죠. 뒤로 밀어내고 점프해서 찍어버리는 스킬이었고요.
항상 발전하는 게 기본 일이지.
이제 두 번째 스킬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토글형 스킬이고요. 네, 때린 게 척척척척. 슈를 두 번씩 쌓이고 있죠, 지금.
승리는 내가 가져갈게.
하고 처형 효과
정확성이 모든 것의 기본이지.
이런 식으로 꿰뚫고 지나가는, 그리고 하니까 쿨타임이 초기화가 됐죠. 지금 18초, 13초인데 재생대기 시간이 15초가 되면서 이 T스킬이 1레벨일 때는 초기화가 안 되지만 T스킬이 2레벨부터는 그냥 처형 효과로 적을 죽이면 아예 쿨타임이 초기화돼서 바로 다음 대상에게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죽일 수가 있는 스킬로 보이네요.
정확성이 모든 것의 기본이지.
이런 식으로요.
지금까지의 훈련은 이 순간을 위해서야. 정확성이 모든 것의 기본이지.
굉장히 강력하고요. 이제 두 명을 다 피를 얼마 안 남겨놓고 때려서 이 T스킬을
반드시 이기겠어.
동시에
정확성이 모든 것의 기본이지.
정확성이 모든 것의 기본이지.
와, 이런 식으로 하면은 T로 계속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내 칼을 피해봐. 내 칼을 피해봐. 만만치 않은 상대네.
아, 저 캡틴 아메리카가,
정확성이 모든 것의 기본이지.
와, 이거 타격감도 좋고 이게 굉장히 좋네요. 영웅 자체가. 네, 이렇게 해서 가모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가모라를 처음 하신다고 하면 제가 아무래도 가모라는 안전하게 하는 것보다는 조금 상대방을 확실하게 죽일 수 있는 누커라고 하죠.
항상 발전하는 건 좋은 일이지.
딜을 일순간에 넣어서 암살을 하는 그런 포지션인 것 같고, 이 암살의 확률을 올리기 위해서 R 첫 번째 스킬, 그리고 이게 조금 애매한데, T 같은 경우는 T 첫 번째 스킬이 좋아 보여요.
충분히 처리 가능할 놈이야.
그러니까 상대방 체력이 얼마 이하가 안 되더라도 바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이 T 스킬이 좋을 것으로 보이는 거고요. 그래서 이 W로 들어가서 찌르고 Q로 이어서 뒤를 때려주면서 이 W와 Q로 중첩을 쌓은 출혈 효과를 입을 걸어서 기절을 시키고 R로 추격을 하거나 아니면 다시 W를 사용해서 따라가거나 해서 상대방을 좀 괴롭혀주는 플레이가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거기서 싸우자. 어쩔 수 없어. 승리는 내가 가져갈게.
이렇게 빠르게 적을 처치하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아이템은 딜 쪽으로만 올려야 될 것 같아서 초보자분들이 하는 것보다는 조금 숙련자들이 하는 걸 추천드리는 영웅입니다.
거기서 싸우자.
이렇게 가모라에 대한 둘러보기는 끝이 났고요. 다음 영웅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